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지기 Kamishiro입니다. 자, 오늘 주제 내용은 이제 어, 저번 시간 이어서 어, 이제 세 번째 구성 내용이죠. 어, 우선 이제 PLC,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우리가 했던 게 전기시퀀스 내용을 이해하고 PLC 입출력 설계했고요. 두 번째, 지난 시간에 이제 설계된 PLC 입출력을 가지고 기구 배치 및 각각의 이제 제어반 구성, 결선, 그리고 어, 관도 관련해서 결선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제 동작 구성을 예측하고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전에 사실 우리가 이제 PLC 래더 구성을 어, 또 짜야 되겠죠. 그래서 주어져 있는 어, 시퀀스의 여기 내용을 PLC ladder로 바꿔가지고, 그리고 동작 테스트도 해보고, 그리고 나서 어떤 결과가 나온지, 물론 이제 시퀀스 내용 그대로 옮겼기 때문에 뭐 결과는 뭐 대동소이할 겁니다. 예, 그 내용에 따라서 어, 우리가 이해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관도 시뮬레이터 상에 있는 관도에 입력해서 동작 테스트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선 이제 봐야 될 게 ladder겠죠. 우리가 이제 어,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입력과 출력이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 가지고 여기에 각각 필요한 접점들을 PLC로 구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물론 여기 타이머가 두 개가 있어요. 티원, 티투 타이머 있는데 요것도 임의적으로 우리가 입력을 해서 어, 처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PLC ladder 같은 경우도 어, 짜기 나름이죠. <laughs> 예, 뭐 물론 뭐 이오씨알 비접 기준 해가지고 우리가 묶어서 짤 수도 있고요. 어, 저는 좀, 좀 풀어서 쓰는 편이라서 뭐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그 ladder 구성하는 스타일은 각자마다 틀리니까 그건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본인이 또 그 본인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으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이제 화면 내용 보면서 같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이제 어, 요렇게 좀 구성을 했어요. 입력 부분에서 우리가 여기 화, 여기 있는 내용하고 비교해 본다면은 어, 이게 지금 한번 제가 작성을 했던 거라서 좀 이렇게 뒤죽박죽 돼 있는데 어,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음, 이오씨알은 어차피 뭐 입력 접점이니까 어, 여기다 좀 넣어놓고, 입력이 순서가 어떻게 돼 있나? 피원, 피투 여기 있네요. selector 먼저 들어가 있네. 예, 여러분들 이제 보기 좀 편하시라고 제가 예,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사 번, 사 번 여기 있죠. 사 번, 사 번 또 여기가 있네. 어, 하고 어, 오 번, 육 번 여기 있죠. 어, 푸시 버튼 요거 두 개. 음, 요것도 여기다가 제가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보기가 좀 편하죠. 아무래도. 음, 얘는 출력이죠. 아, 얘가 또 위에 있네.
그 좀 제 개인적으로 생각인데, 이거 한번 저장해서 실행시키면은 다시 불러들 때 변수 설명이 지금 뒤죽박죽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나중에 요거 엑스지 오천 이제 엘에스에스 만들었을 테니까 해당 개발자분이 <laughs> 요런 것도 좀, 어, 좀 원래 설정 그대로 볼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일단은 여기 우리가 입출력 상결, 어, 설계된 내용 따라서 여기 입력 부분이고 요 출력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 구성되어 있고요. 피 제로부터 피 육. 저는 이제 엑스비씨 기준으로 해서, 어, 디알 이십로 기준, 기준해 가지고 입력 출력했고, 여기서 이제 피 사십부터 시작하는 거고, 어, K 메모리 같은 경우 지금 사용하고 있잖아요, 엘에스에서. 그래서 이제 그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 도면 그 시퀀스상에 있는 내용은 우리가 이제 그냥 하나 더 붙였어요. 케이케이 원, 케이케이 투로. 그래서 이제 이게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 케이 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일단 ladder 구성 바로 보겠습니다. 뭐 크게 어렵진 않아요. 예. 어, 이게 전부예요. <laughs> 보시는 게. 자, 그 이오씨알, 물론 이거를 시퀀스상에서 결선하면 힘들죠. 시간 많이 걸리고. 근데 이제 피엘씨는 접점에 대한 이제 편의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 쉽게 구성할 수 있다. 여기 이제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는 아, 그 릴레이다. 십사 핀 릴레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맞는 접점들 다 넣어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제 이오씨알 들어올 때 우리가 이제, 어, 피엘 제로나 부저, 사실 뭐 피엘 제로 하나만 해도 되죠. 어, 우리가 이제 결선을 그렇게 해놓기 때문에 뭐 부저를 하셔도 되고 이오씨알, 어, 피엘 제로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오씨알 들어왔을 때 얘는 제가 피엘오 하고 언더바, 어, 비제트라고 부저라고 이제 표시를 해놨고, 어, 이오씨알 들어오는 게 당연히 트립 시에는 이제, 어, 부저나 그 피엘 제로가 점등이 되겠죠. 예. 자, 그리고 이제 비접일 경우에, 어, 저는 좀 풀어서 이렇게 해요. 이오씨알 이런 식으로. 음. 자, 이건 뭐 스타일만 다르고, 이것도 박스 묶어도 되죠. 이거 다 지우고 하나 묶어도 됩니다. 편의상 하시면 되고요. 일단 우선 여기 보면은 이제 에스에스 일 번 이제 요걸 하나씩 쭉, 어, 맞춰서 하시면 돼요. A접, B접. 이건 에스에스 투의 B접이죠. 케이 쓰리, 케이 투, 케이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맞춰 가지고, 예, 구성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에스에스 원, 에스에스 투 맞죠? 케이 쓰리 B접에 K, 케이 투, 케이케이 원 여자 시키면 되죠. 어, 맞죠? 예. 맞습니까? 음, 잘 봐야 돼, 이런 것도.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 원 A접이잖아. 아, B접에 에스에스 투의 A접이에요. 그렇죠? 어, B접, A접. 그리고 케이케이 쓰리는 케이 쓰리는 같이 들어가죠. B접 들어가고, 그 다음에 케이 원일 거예요. 예, 서로 이제 케이 원, 케이 투, select 원, 투에 따라서 케이 원 여자가 되냐, 케이 투 여자가 되나, 그에 따라서 어, 동작 구성이 달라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각각 표기해 놓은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 사실 interlock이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케이원, 케이투, 그리고 에스에스 쓰리는 어떻게 돼 있죠? 들어오자마자 케이스가 어, 여자되죠. 음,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좀 복잡해 보이잖아. 그래서 제가 중간에 점 찍힌 데 있죠. 예, 요걸 제가 엠 제로로 내부 릴레이 하나 줬습니다. 예, 예. 뭐 안 줘도 상관없는데 편하기 위해, 보기 편하게 해서 엠 제로 하나 따로 줬어요. 그래서 이제 피비 원, 케이 사, A접, A접이죠. A접, A접, 어, 원, 투도 A접이네. 케이 원, 에이 투 이렇게 묶어서 여기에 엠 제로 릴레이 주고요. 릴레이가 여자 되면은 요 부분 연결되겠죠, 당연히. 어, 그래서 이제, 어, 케이 원하고 이제 피비, 케이 원 다음에, 어, 바로 티 원 타이머죠. 어, 저기서 타이머 티 원에 대한 시간 제가 사 초를 줬어요. 아, 사 초를 주고, 그 다음에, 음, 피비 제로 케이 쓰리하고 엠씨 사 B접에 엠씨 원이네요. 그쵸? 피비 제로, K, K, 어, 케이 쓰리, 엠씨 포, 그 다음에 엠씨 원 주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자기유지 부분이죠. 여기 요렇게 피비 원 누르면 요렇게 해서 케이 사 여자 되면서 여기 A접 붙으니까 자기 피비 원 떼더라도 예, 자기유지가 걸리겠죠. 그래서 케이 사 여기 넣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한 박스. 다시 이오씨알부터 시작하죠. 이오씨알 여기 있으니까 어, 묶어도 됩니다. 예, 묶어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다음 케이 사가 들어오죠. 케이 사 A 접점이네. 예, 들어온 상태에서 어, 타이머 티 투의 B접에 케이 투, 그 다음에 엠씨 투네요. 엠씨 투 됐고, 그 다음에 요건 또 묶어서 되죠. 음, 묶어서 티 원하고 케이 투 A접이네요. 그렇죠? 예, 요건 물론 한시 접점이긴 하지만, 어, 엠씨 쓰리하고 타이머, 예, 이렇게 구성하시면 되고, 타이머는 여기 티 투는 제가 오 초를 줬습니다. 예, 구분하기 위해서, 좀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이 값을 좀 바꿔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 게 뭡니까? 케이 쓰리 A접의, 어, 센서 부분, 센서 하나 있고, limit, 그 다음에 엠씨 원하고 엠씨 포. 어, 맞죠? <laughs> 이렇게 구성하셨고, 어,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요 내용이 이제 동작 검사를 해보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장 한번 하고, 음. 자, 음, 이게 아마 더 보기는 편하실 거예요. 음. 어, 우리가 이제 시퀀스상 갖고는 어차피 설명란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도면, 공개 도면 보면 있어요. 근데 잠깐 보자면 이거죠. 이오씨알 trip 시에는 피엘 제로 점등하고 부저 울린다. 자, 이제 trip 해제되면은 이 상태에서 지금 뭐 켜지는 건 없잖아. 점등되는 건 없죠. 어, 에스에스 원 눌러주면 당연히 케이 원 여자 되면서 요거 붙고, 그쵸? 어, 그럼 요것도 붙으니까 타이머가 바로 동작을 하겠네요. 예, 그쵸? 음, 아, 동작 안 되지. 피비원 눌러 동작되죠.
일단 케이원 접점 붙어 있는 상태 타이머는 이제 일단은 뭐 동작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 상태 피비원 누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해서 타이머 동작하죠. 타이머 이거 사 초 줬으니까 이제 카운트 할 것이고, 쭉 내려와서 엠씨원 동작하네요. 그리고 케이사 여자 되니까 자기유지 걸리죠. 떼더라도 상관없고, 그 티원이, 어, 케이사도 여자 되니까 이 케이사 에이저 붙으면서 쭉 보면 엠씨투 동작하네. 그쵸? 그러면은 피비원 딱 누르자마자 엠씨원, 엠씨투가 여자 되면서, 어, 그리고 다른 건 없죠. 없다가, 어, 티원이 일정 시간 지나면은 어떻게 되죠? 어, 요거 티원 한시 접점 붙으니까 엠씨쓰리가 동작도 하면서 타이머 투도 동작하죠. 오 초 카운트 하겠네. 그쵸? 어, 그러면은 어떻게 되나요? 엠씨원 동작하고 엠씨투 동작하고 엠씨쓰리도 동작하죠. 같이. 그쵸? 어, 엠씨원, 엠씨투가 먼저 동작을 하고 있다가, 있다가, 어, 티원 사 초 후에 엠씨쓰리가 여자가 돼요. 그러다가, 어, 타이머 동작하니까 오 초가 지났을 때 티투 한시 비접 떨어지면서 엠씨투가 소자되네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 이제 마지막은 엠씨원, 즉 엠씨원, 엠씨투가 동시에, 어, 들어왔다가 일정 시간 사 초 경과하면 엠씨쓰리가 들어오고 오 초가 또 다시 경과하면 엠씨투가 소자되는, 예, 그 구성이 되겠습니다. 뭐 피비 누르, 피비제로 누르면 당연히 꺼지겠죠. 중지니까. 어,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투 들어오면은 케이투가 여자돼요. 요거 부분이죠. 자, 이건 뭐 어차피 뭐 병렬로 돼 있으니까 같이 가겠죠. 어, 요거는 이제 타이머 티원은 동작 안 하겠네. 그쵸? 어, 케이원이 여자가 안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엠씨원 동작하죠. 어, 케이사 들어오니까 당연히 엠씨투는 어떻게 되나요? 음, 케이사가 들어오니까 타이머 티투에 제어받잖아. 그쵸? 어, 그러면은 엠씨투도, 어, 들어오겠네요. 케이사 들어오니까. 들어오고 있다가 티투가, 어, 일정 시간 지나서, 아, 근데 요 부분은 지금 케이투가 들어오니까 엠씨쓰리도, 어, 들어오겠죠. 당연히. 이렇게 들어오니까 엠씨쓰리 들어오고 티투에서, 아, 그러면 이제 엠씨원 하고 엠씨원하고 엠씨쓰리가 먼저 들어와 있다가, 어, 티투는 T, 아, 엠씨투 들어오죠. 엠씨투 들어오네요. 들어오고 있다가, 어, 동작을 하겠네요. 어, 이게 맞나? 엠씨투 제가 확인, 아, 예, 맞겠네요. 그리고 이제 에스에스쓰리 들어오면은 당연히 케이쓰리니까, 음, 이거는 이제 엠씨사가, 어, 동작하는 구성을 하는 거고, 센서 들어오면 끊기겠네요. 엠씨원 동작할 때는 엠씨사가 들어오지 않겠네요. 자, 아무튼 뭐 동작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뭐 제일 좋은 거는 직접 해보는 게 최고죠. 자, 그래서, 어, 어딨지? 음, 아, 이거 안 눌렀구나. 음.
같이 좀 널찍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음, 자, 유씨알 들어오면은, 예, 그렇죠. 피엘 제로 들어오게 되고, 저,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떼줘야 되죠. 에스원, 에스에스원 들어오면은 케이원 여자 되죠. 피비원 누르면은 지금 타이머 동작하겠다. 그쵸? 보겠습니다. 피비원 요 밑에 있네요. 딱 눌렀다 떼더라도 엠씨원, 엠씨투가 같이 들어오고 일정 시간 지나면 엠씨쓰리도 들어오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서 오 초가 경과하면은 엠씨투가 소자가 되죠. 예, 소자되네요. 그쵸? 어, 요 구성이고 피비제로 누르면 꺼지겠죠. 그 다음에 에스에스투 한번 보겠습니다. 에스에스투가 딱 들어온 상태에서 음, 뭔가요? 어, 마치 피비원을 눌러야 되죠. 지금 케이투가 들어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피비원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예, 엠씨원과 쓰리가 들어오죠. 어, 그리고 오 초가 경과되면은 엠씨투가, 어, 근데 엠씨투가 아예 들어오지도 않죠. 어, 엠씨투가 들어오지 않는다. 엠씨투가 안 들어오나요? 한번 볼까요? 다시. 어, 에스에스투 누르면은 케이투가 여자되면서, 음, 케이원은 요렇게 해서 피비원, 엠씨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케이포 들어오니까 케이포 들어오고, 아, 케이투가 비접이 있구나. 그래서 엠씨투가 아예 들어오지도 못하는 거죠. 그쵸? 예. 그 뭐 타이머든 뭐 티투도 뭐 상관이 없죠. 케이투가 아예 들어오지 못하니까. 예. 그래서 엠씨원하고 엠씨쓰리만, 예, 동작되는 구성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음, 이건 뭐 저도 할 때마다 확인을 해야 돼요. <laughs> 예, 그렇죠. 이거 뭐 어떻게 기억을 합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에스에스쓰리 들어오면은, 예, 엠씨포 동작하고, 이건 뭐 타이머 상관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센서 이제 여기 limit 들어오면 엠씨포가 소자되고, 떼면 여자, 어, 여자 소자가 이렇게 센서에서 움직이죠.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있다가 이제 과절 트립 시에는, 예, 뭐 동작이 다 끝나겠죠. 예, 의미가 없죠. 해제해주고, 해제해주면 바로 이제 에스에스쓰리가 붙어 있으니까 엠씨사가 동작하는 구성이겠네요. 다시 이제 뭐 에스에스원 누른 상태에서, 즉 들어온 상태에서 피비원 눌렀을 때 동작을 하는데, 뭐 이때 에스에스투가 들어오면 서로 interlock이니까, 예, 멈춰버리죠. 음, 마찬가지 에스에스투 들어온 상태에서 피비원 눌러주고, 이 상태에서 에스에스원이 들어오면 당연히, 어, 동작이 멈추죠. interlock 때문에. 그리고, 음, 에스에스쓰리 들어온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피비원 누르고, 어, 또 아무런 동작을 안 하죠. 왜냐면 여기 케이쓰리가 지금 비접 붙어 있어 가지고 케이원, 케이투가 여자가 안 돼요. 그래서 버튼 눌러 본들 동작하지 않는 구성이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뮬레이터 상에서는 이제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했고, 어, 요 내용도 맞춰 가지고, 어, 이제 실제, 어, 그 엘에스 엑스지 오천에서는 확인했고요. 요거를, 어, 여기 넣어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음, 바로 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어, 음, 아, 참, 소문자. 예. 이게 알에스, 아, 이게 명령을 좀 쳐야 돼요. 알에스, 이게 이천이십오 씨티 칠공일인가? 어, 칠공일 점 알에스. 예. 음, 네. <clears throat> 네. 네, 세팅 끝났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지금 피엘씨가 다 좀 들어가 있어요. 예, 피엘씨하고 우리가 앞에 했던 제어반, 그리고 제어반하고, 어, 이건 표 닫고, 관도, 어, 그리고 이제 파워 부분까지도 입력 다 처리된 구성입니다. 예, 요거 이제 입력 디바이스라고 해서 입력하는 부분이에요. 어, 트립 발생하면 당연히 우리가 부저하고, 어, 피엘 제로가, 어, 이제 울리고 점등하겠죠. 한번 트립 걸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엠씨십이 올려야 되죠. 배선, 배선 차단기 올리고, 그러면 이제 차단기 올리면 PLC 전원 들어오죠. 유씨알도 전원 들어오고요. 이 상태에서 트립을 걸면, 예, 지금 점등하고 저 부저 소리 들리죠. 떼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또, 어, 아까 우리 PLC, 어, 봤던 내용처럼 한번 동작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에스에스 원, 자, 들어온 상태에서, 어, 피비원을 누르면은 엠씨, 에, 뭐였죠? 엠씨 뭐였더라? 피비원 누르면 어떻게 되죠? 엠씨 원, 어, 붙으니까 엠씨 투, 어, 그렇죠. 그리고 있다가 사 초 후에 엠씨 쓰리 켜지고, 엠씨 쓰리, 어, 점, 어, 어, 여자된 상태에서 티투에서 오 초 지나서 엠씨투가 소자되면 되죠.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어, 피비원 누르면, 자, 떼도 되죠. 자, 두 개 들어왔죠. 어, 그리고 있다가 사 초 경과되면 엠씨 쓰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초 경과하면 엠씨투 예, 소자되고, 램프 당연히 이제 엠씨 원, 엠씨 쓰리니까 피엘 원, 피엘 쓰리 점등한다. 어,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어, 피비제이 누르면 당연히 꺼지겠죠. 예, 다시 한번 볼게요. 피비원, 자, 눌러주면 또 떼더라도, 예, 엠씨 원, 엠씨 투 여자된 상태에 있다가 사 초 후에 엠씨 쓰리, 그리고 오 초 지나서 엠씨투가 소자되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예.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트립 걸어도 당연히 모든 동작이 멈춰야겠죠. 예, 그렇죠. 예, 부저하고, 예, 램프만 전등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에스에스 투는 우리가 봤지만은 엠씨 원하고 쓰리만 우리가 이제, 어, 여자돼서 피엘 원, 쓰리만 이제 동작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피비 원 누르면, 자, 엠씨 원, 쓰리, 그리고 물론 여기서는 타이머 돌고 있겠지만은 이제 엠씨 투와 관련된 게 없으니까, 왜? 케이 투에 의해서, 예, 케이 투 릴레이죠. 릴레이에 의해서, 어, 그 엠씨 투는 아예 동작을 안 하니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피비 제로 눌러주면 당연히 멈추고, 예, 뭐 그냥 어려운 내용 없죠. 에스에스 들어왔을 때는 이제 엠씨 사만 동작하는 구성이었어요. 자, 다 들어가면, 예, 구성하죠. 그래서 이제 피엘포가 밑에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센서가 이제 limit로 돼 있었지만 이제 어, select로 해놨죠. 센서가 들어오면 엠씨 포가 소자가 될 거예요. 예, 소자 되죠. 다시 떼면, 예, 다시 여자가 되죠. 어, 이 상태는 피비 제로 상관없죠. 버튼하고는. 음, 자, 그래서 뭐 동작 구성을 좀 살펴봤고요. 뭐 다시 보면 다시, 어, 피비 원 이 상태는 눌러도 뭐 의미가 없죠. 근데 우리가 보면은, 어, 한번 다 눌러볼까요? 어, 이오씨알이 들어왔을 때가 여기, 아, 보시면 여기 불 들어오죠. 예, 피 제로 부분 입력 들어오는 거 볼 수 있고, 에스에스 원, 에스에스 투, 에스에스 쓰리 다 들어오죠. 음, 얘는 뭐 상관이 없으니까 지금, 음, 그렇죠? 어, 상관이 없었나? 잠깐만요. 음, K, 아, 케이 쓰리가 들어와서 어차피 여기는 없잖아요. 그렇죠? 엠씨 원에 대한 거, 엠씨가 여자가 안 되니까 의미가 없네요. 자, 그리고 또, 어, 센서 들어올 수도 있죠. 센서가 다 들어오죠. 그 다음에 피비 일 번, 아, 영 번이 먼저였나? 영 번 들어오고 일 번. 예, 입력 부분 다 들어오죠. 한번 다시 눌러볼게요. 예, 다 들어오죠. 음. 자, 입력 부분 정상적으로 다 들어온다 확인할 수 있고요. 동작이 우리가 주어지는 시퀀스에 따라서 잘 구성되어 있다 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어, 이번에 이제 일 다시 삼 강의죠. 예, 그래서, 어, 전기 시퀀스 이제 공개 문제 일 번을 우리가 PLC로 바꾸는 과제를 한번 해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 이제 이 번 해야겠죠. <laughs> 예, 그러니까 차근차근히 일 번부터 해서 십 번까지, 어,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조금 구성이 이렇게 좀 다르게 하기도 할 거예요. 제가 사실 지금 도면 분석은 제가 오 번까지 다 끝내놨거든요. 예, PLC 래더도 오 번까지 다 짜놨는데, 어, 제가 이제 시간이 좀 <laughs> 일도 하고 그리고 뭐 그러다 보니까 요사이 뭐 좀 요즘 바빠요. <laughs> 바쁘다 보니까 뭐 가급적이면 틈나면 이제 영상을 올리고 싶고 한데, 그래도 저도 이제 이런 거 다 준비하고 결선도 미리 해보고 문제 있는지 없는지 다 테스트하고 하고 나서 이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시간이 제법 걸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지루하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차근차근히 해서 어, 가급적이면 뭐 십 번까지 다 완주할 수 있도록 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어, 전기기능장 공개 문제 이 번 전기 시퀀스를 PLC로 바꾸는 내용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